안녕하세요. 오방기로 보는 오늘의 운세입니다. 반갑습니다. 쥐띠 봐드리겠습니다. 쥐띠는 조금 불편할 수 있어요. 오늘 이렇게 또 인간으로서 좀 다툴 일이 있을지 누가 시비를 걸어도 참으시고 그냥 그러려니 하고 참으세요. 그래 전화위복이 되지. 싸우면 큰 싸움이 될 수 있어요. 이렇게 참으세요. 소띠 봐드리겠습니다. 소띠도 좀 안 좋은 수전에 넘어지고 다치는 것도 있고 칼 조심하세요. 칼로 손 베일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어쨌든 먼 길은 가지 마세요. 길 조심 차 조심하세요. 범띠 봐드리겠습니다. 범띠도 안 좋아요. 인간 조심하시고 인간으로 싸우는 수도 들고 다투고 싸우는 수가 들으니까 누가 시비를 걸어도 참으세요. 그래야 전화위복 됩니다. 토끼띠 봐드리겠습니다. 토끼띠는 좋아요. 대박나는 날이에요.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이고 횡재수도 보입니다. 용띠 봐드리겠습니다. 용띠도 하늘에서 문 열고 할머니가 도와주는 날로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입니다. 뱀띠 봐드리겠습니다. 뱀띠도 좋아요. 하늘에서 문 열고 할머니가 도와주는 날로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입니다. 말띠 봐드리겠습니다. 말띠는 조금 몸수가 안 좋라 했으니까 음식 너무 과식하지 마시고 좀 익, 익은 거 드세요. 생물은 드시지 마세요. 배탈 설사날 수 있어요. 양띠 봐드리겠습니다. 양띠는 하늘에서 문 열고 할머니가 도와주는 날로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입니다. 잔내비띠 봐드리겠습니다. 잔내비띠도 좀 안 좋은 수전이니까 저기 명절 때라도 자, 저기 혹시, 혹시 초상집, 잔치집이나 이런 데는 가시지 말고 음식 잘못 먹고 배탈 설사할 수 있어요. 몸이 아픈 수가 나오니까 가지 마세요. 닭띠 봐드리겠습니다. 닭띠 좋아요. 대박나는 날이에요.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 횡재수 같이 드니까 잘 받으세요. 개띠 봐드리겠습니다. 개띠도 좀 안 좋은 수전이니까는 집에서도 넘어지고 다치는 거 조심하시고 특히 화장실에서 조심하시고 나가시더라도 길 조심 차 조심 운전하지 마세요. 돼지띠 봐드리겠습니다. 돼지띠도 안 좋아요. 인간도 조심하고 인간으로 실패수가 좀 들어오고 싸우는 수 들어오니까 누가 흉보고 헐뜯고 다니더라도 참으셔야지 전화위복 됩니다. 싸우면 경찰서까지 갈 일이 생겨요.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맞이 받아놓고 세대 맞이 받아놓고 우리 대감이 이렇게 받으니 정말 좋다. 대감이.